안녕하십니까, 어신김철규입니다. 이곳은 대호만 출포리권입니다. 출포리 보류권인데요. 2년 전인가 여기 한번 이 자리에서 낚시한 적이 있습니다. 이 앞에는 갈대밭이고요. 제 오른쪽으로는 이제 부들이 좀 있습니다. 수심은 지금 80에서 1m가량 이 정도 나오고 있고, 앞에 갈대에 걸리면 여지없이 터집니다. 어제 왔는데요. 어제는 뭐 바람이 워낙 심하고 또 비까지 와가지고 낚시를 못했어요. 그리고 밤에 자고 새벽 2시에 일어나 보니까 날이 바람이 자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낚시를 좀 해서 아침까지 한 5마리 잡고 또 뭐 한 몇 번 터트리고, 그리고 아침 먹고 와서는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입질은 또 두 번 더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그래도 떠놓은 물이 살짝 얼더라고요. 그런데 낮에는 한 12도까지 올라간다고 하고, 또 내일 모레 뭐 계속 바람도 약해서 낚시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늘 화요일인데요. 수, 목, 목요일까지 좀 이따가 갈 예정입니다. 예, 지금 12시가 넘었는데요. 바람 한 점 없습니다. 그런데 입질도 없네요. 그래도 오전장에 몇 수 했거든요. 밤에 한 5수 하고 아침에 한 서너 수 하고 해서 몇 수 했는데, 이게 낮 한낮으로 들어가면서 입질이 없네요. 야, 진짜 바람이 이렇게 잔잔한 날이 참 별로 없는데 너무 좋습니다. 낚시하기 아주. 어차, 어휴, 어휴, 아유, 수초가 맞다. 아유, 나왔다. 야, 또 나오잖아. 또.
예? 아유, 이거 뭐 9시만 돼도 황송하죠, 뭐. 지금 이 시간에 붕어가 망가 상해요. 뜰채로 안 뜨면. 살려줄 때 상하지 않게 살려줘야죠. 아니, 이게 떨어질까봐 그러는 게 아니고 붕어 상할까봐 그러는 거예요. 어우, 여. 어우, 낮에 나오네 또 이게. <laughs> 뭐야? 에이, 쬐끄만 놈이네. 크고 작고가 어딨냐, 이 꽁버령년에. 어쩌. 어휴. 그게 또 싹 올라오네 또. 아이고, 고마워요. 크진 않아요. 8치나 될라나? 8치도 들똥말똥. 지금 시간에 입질해준다는 게 고맙지. 저녁 5시가 됐네요. 낮에는 입질이 뜸합니다. 조금 아까 한 마리 잡긴 했습니다만, 뭐 점심 먹고 와서 바로 한 마리 잡고, 그리고 몇 시간 만에 지금 한 마리 잡았는데요. 낮에는 좀 뜸해요. 오전에는 그나마 좀 입질이 좀 있었는데 오후에는 좀 그렇습니다. 바람이 많이는 불질 않는데요. 또 뭐 그것도 조금 불편할 정도로 그렇게 불어옵니다. 여기가 2.6칸, 2.8칸, 3.2칸 이렇게 세 개가 지금 부들 쪽에 붙어 있는데요. 여기가 효자네요. 여기서 그래도 입질이 들어옵니다. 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이제 밤낚시 준비해야 되겠는데요. 아, 쌀쌀하네요. 바람은 뭐 그리 심하지 않은데 저녁이 되니까 또 쌀쌀해집니다.
네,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 이제 밤낚시 시작하는데요. 바람이 조금 귀찮게 붑니다. 또 바람이 정면 바람이에요. 세진 않은데 정면 바람이라서 조금 어렵네요. 어쨌든 밤낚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예, 8시가 지나면서 바람이 완전히 잤습니다. 그래서 지금 잔잔하니 좋습니다. 일단 날씨가 조금 차갑네요. 이 보일러가 앞에 있는데 이 보일러 좀 켜고 쭉 하느라고 이 캠코더를 뒤로 제껴놨더니 곳에 입질을 하네요. 그래서 저녁 먹고 와서 3마리 잡았습니다. 그거 하나도 못 찍었네요. 카메라 하나도 안 당겼는데 입질을 합니다. 어이구. 잘 나오네요. 지금 카메라 잡히질 않아서 그렇지 계속 입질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찍을 새가 없네요. 9시에 27cm입니다. 예, 11시가 지났는데요. 저녁 먹고 와서 한 10여 수 한 것 같네요. 꽤 많이 잡은 것 같아요. 네, 지금 11시가 넘다 보니까 졸음이 쏟아집니다. 간밤에 잠이 좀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붕어는 나오는데 좀 자고 새벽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어야 되겠어요.
예, 새벽 4시가 지났네요. 이제는 일어나서 케미도 이제 새 배터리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찌를 다시 세웠는데요. 입질이 없네요.
아시아.
근데 꽤 크지 않네? 8시급 정도 되겠다.
거기는 막 대량으로 막 다니는구만 애들이.
어휴, 8시가 넘는데?
카메라 담았어요?
올라오는 건 못 잡았지. 또 여지껏 하다 니 전화 오는 바람에 껐지. 어이, 꽤 크다, 그래도.
전화
월척급인데?
나하고 전화 오면 거기 잘 나오잖아요.
월척이 들겠나, 들겠다.
그래서 거기는 마리수가 나오는구나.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통하는 중에 나오네. 에이, 월척 안 되네.
축하합니다.
29점, 29 넘네. 29 조금 넘어. 그래도 월척 되는 줄 알았더니 안 되네. 예, 날이 조금씩 밝아오네요. 오, 한 마리 나오네. <laughs> 29, 어떻게 전부 29야? 29cm입니다. 29. 예, 날이 새네요. 근데 또 상당히 춥습니다. 지금 손이 시려가지고, 낚싯대가 얼어가지고 또 손이 시려요.
건드리는데 툭툭 치기만 하고 그걸 올리지 못하네. 예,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 아우, 낚싯대가 얼어가지고 손이 함께 오는 것 같습니다. 어우, 엄청 손 시리네. 얼음에 살짝 잡혔어요. 수초를 치고 다니는 게 보여요. 그런 거 봐서는 이제 붕어들이 알짜리 보러 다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많은 양은 아니고 몇 마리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만 더 수온이 올라가면 진짜 붕어들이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어이, 이씨.
씨, 소리가 봐.
낚싯대 끌고 갔는데.
오.
<laughs> 어이, 크네요. 그중 최대어네. 야, 빵 봐. 낚싯대 끌고 갈만 하네요.
예?
낚싯대 끌고 갈만 해. 오, 허리급인데. 와.
아니, 왜 낚싯대 거야? 내가 발로 콧구멍이 이렇게 울려가지고 미끄러져서 빠졌어.
몇 센치예요?
33?
33밖에 안 돼? 엄청 커 보이는데.
예?
엄청 커 보인다. 허리급 이상으로 보이는데. 빵이 좋으니까 그렇구만. 예, 4시 30분입니다. 지금 2박하고 오늘 3박째인데요. 첫날은 뭐 낚시를 못했고, 어제하고 이제 오늘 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2박 하면서 그래도 한 30여 수 가까이 했습니다. CR은 뭐 8치부터 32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바람이 북서풍이 불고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데, 다행히 제 자리는 오른쪽에 있는 그 부들밭이 파도를 막아줘서 파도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추측할 때 바람의 영향을 좀 받긴 하는데, 이 바람이 그리 세질 않아서 낚시하기는 뭐 그리 어려움이 없습니다. 예, 저녁 식사하고 왔습니다. 이제 밤낚시 준비해야 되겠네요. 예, 지금 34.5가 한 마리 나왔는데요. 그 <laughs> 영상에 담질 못했습니다. 딴짓하느라고. 갑자기 튀어 올라오는 바람에, 예, 저기 3번 때 1번, 저 왼쪽에서 세 번째 거 3번 저게 한 두 마리 정도 올라오는 거 깠는데 거기 하나가 나오네요. 오늘 3박 4일째인데 최대어입니다. 아이고, 야, 깜빡깜빡이 올리질 못하고, 에이씨, 헛방이네, 이씨. 에이, 아이씨, 엉뚱한 게 올라왔네. 1번이 다 쭉 올라왔는데 헛방 쳤습니다. 좀 늦게 봤어요, 이거. 일단, 어쩌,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참, 어휴, 씨, 오래간만에 하나 걸었더니, 또, 에이, 또, 그 어떻게 또 그 줄을 가서 가면 그러냐. 자, 8치겠습니다. 8치. 8치 정도 되겠어. 오, 어휴, 왜 이렇게 힘을 써? 어휴, 어휴, 자식. 어휴, 월척급이다.
11시가 됐는데요. 5마리 잡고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쉬고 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하는 걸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1시 30분입니다. 1시에 일어나서 다시 찌세웠고요. 그리고 바로 조금 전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운데, 화면에 보이는 가운데 두 개가 붙어 있는데, 그 두 개 중에 오른쪽 거가 지금 터진 겁니다. 갈대 감겨 가지고 원줄이 터졌어요. 그래서 찌를 건져야 되는데 어떻게 건져야 되나. 아이고, 야야야, 아이씨, 또 이렇게 먹어있냐. 근데 이거부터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하나 지금 이쪽에 또 걸어놓고, 아이씨. 에휴. 자, 한 마리 나왔고요. 또 이쪽 것도 해결해야 됩니다. 이쪽 것도 해결해야 돼요. 이거. 우와, 좋다. 오, 좋습니다. 아주. 네, 33cm입니다. 33cm. 아. 오. 옆에 연대장님도 지금 한 마리 잡아내네요. 예, 월척 될 것 같네요, 물소리가. 우차, 우차, 우차. 우차, 입질이 이리 약하냐. 깔짝깔짝 떼길래 카메라 딱 거기다 들이댔더니 고개 살짝 올라오네, 살짝. 9치는 되겠는데요?
물소리가 아주 사이즈가 괜찮아 보이는데요?
어?
물소리가 사이즈가 괜찮아 보여.
9치?
예, 독이 텄습니다. 참. 밤낚시 시작하면서 11마리 잡았네요. 11마리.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까지 기온이 차갑고 그런데 그 정도면 선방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조금 더 하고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옮겨갈 예정입니다. 7시가 좀 지났습니다. 오늘 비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동하려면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동할 때는 여기서 조금 상류권이에요. 해상류권인데 그렇게 멀지 않은 곳입니다. 비가 오면 철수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럽니다. 지금 바람도 살살 불고 더 불기 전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준수하지, 이 정도면.
그러게 하루 저녁 낚시 이 정도면 뭐 양호하지.
그럼, 월척도 한두 마리 있지?
한두 마리 해가지고 되겠어요? 자, 제가 잡은 겁니다.
아이고, 들을 수가 없어. 오이씨, 하나, 둘, 셋, 으. 하나, 둘, 셋, 으.
아따, 엄살 떨지 말고.
아니야, 농담이 아니야. 꽉 찼어, 꽉 차. 하나, 둘, 셋. 으, 야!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와, 많이 잡았다. 자, 야,
엄청 얇다, 엄청. 야, 야, 너 어디가? 예.
좀 기다려. 방생해 줄게. 오,
야, 이거 발견이 있구만.
발개 한 마리 그냥 쏟아, 이렇게.
아, 예, 남양호에서.
남영호에서.
네.
아, 이렇게 쏟아.
제가 잡아드릴게요.
예.
어디서 나왔어요?
거기.
여기요?
예.
와, 우리 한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우와, 그렇게 못 잡았어. 아이고.